자, 어이구, 여기 어딘가요? 네, 지하철 3호선 경복궁역이 되겠습니다. 자, 5번 출구로 나가시면요, 경복궁이 나오죠. 오늘은 조선시대 궁궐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이제 퀴즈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의 질문에 대해 옳게 대답한 학생들 고르는 문제인데요. 4개의 질문을 지금 하고 계세요. 이 건물은 경복궁의 정전입니다. 흥선대원군이 경복궁을 중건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요걸 물어보고 계시고, 또 중건에 필요한 그 막대한 공사비, 요거 어떻게 마련했을까? 그 다음에 이에 대해 당시 양반들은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 그리고 이 중건사업의 결과 어떤 변화가 있었을까? 이런 것들을 지금 질문하고 있죠. 자, 이 질문들 기억하시면서 이제 조선시대 궁궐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조선시대 궁궐의 주인은 누구였을까요? 접니다. <laughs> 궁궐에 가면 왠지 모르게 그 아련한 추억이 떠오르면서 <laughs> 자, 바로 이 궁궐에 살았던 그 역대 왕들이 주인이 되겠죠. 자, 어떤 왕은 궁궐을 이제 새로 축조하기도 했고, 또 어떤 왕은 또 선왕이 살던 그 궁에서 또 다른 궁으로 거처를 옮기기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서울에 남아있는 조선의 궁궐들은요, 자, 각기 다른 시대에 다른 왕에 의해서 창건이 되었습니다. 조선에는요, 5대 궁궐이 있습니다. 경복궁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동쪽에 위치하는, 자, 볼게요. 경복궁을 중심으로 해서 동쪽에 위치하는 창덕궁과 창경궁, 그 다음이 저쪽 서쪽에 위치하는 경희궁과 덕수궁, 지금 보이고 있죠. 자, 이 조선 제1의 궁궐 하면 역시 쫙, 그렇죠. 이 경복궁이죠. <laughs> 1492년 조선을 건국한 태조 이성계가요, 수도를 개경에서 지금의 서울인 한양으로 옮깁니다. 한양은요, 정말 철저한 계획도시로 건설된 그런 곳이죠. 먼저 자, 볼게요. 종묘와 사직을 세우고요. 그리고 궁궐을 건설합니다. 이때 지은 궁궐이 바로 경복궁입니다. 그런 다음 한양을 둘러싸고 있는 성곽인 도성이라든지 또 의정부 육조 이런 관청들이 또 몇 해 뒤에 이렇게 쭉 완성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 궁궐은요, 왕이나 왕비, 왕자 등 그 왕실 가족이 거처하는 사적인 주거 공간이었습니다. 하지만 그와 함께 궁궐은요, 국왕이 나라를 다스리는 공적인 근무를 하는 행정의 최고 중앙관청이었던 것이죠.
자, 이 경복궁은요, 조선의 주권자요, 통치자였던 이 국왕의 왕권과 왕실의 존엄성을 상징하기 위해서 정말 대규모로 화려하게 건축됩니다. 경복궁을 이 최고로 치는 건요, 동양의 그 궁궐 제도를 정말 충실하게 반영해서 지었기 때문인데요. 특히 중국의 어떤 궁궐 건축 양식의 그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았습니다. 많은 건물들이요, 그 기능에 따라서 일정한 구역에 모여 짜임새 있는 그런 공간을 구성하고 있는 것이죠. 자, 한번 둘러볼까요? 자, 첫째요. 이 조선시대 그 궁궐은요, 먼저 정사를 둘러보는 공간, 둘째, 왕과 왕비, 그리고 왕실 가족이 거처하고 이들에게 봉사하는 사람들이 생활하는 공간, 그 다음에 셋째, 휴식하는 정원 공간 등 이렇게 세 개의 공간으로 지금 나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치를 하는 공간, 주거를 그러니까 사는 공간, 그리고 휴식하는 공간, 이렇게 세 영역으로 나뉘어져 있다는 것이죠.
이 처음에 경복궁은 390여 칸 정도의 그 작은 궁궐이었습니다. 아니 390칸이 작아? <laughs> 생각하실 텐데 여기서 이 칸이라고 하는 건 방 한 칸, 방 하나의 공간을 의미하는 건 아니고요. 칸이라고 하는 건 기둥과 기둥 사이를 한 칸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390여 개의 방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궁궐의 규모상으로 봤을 때 390여 칸 정도면 그렇게 큰 규모는 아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시간이 흐르면서 필요에 따라 가지고 이 공간들이 늘어나게 되죠. 그래서 임진왜란 직전에는요, 정말 조선을 대표하는 그런 궁궐로 우뚝 서게 됩니다. 그러다가 1592년 임진왜란 때 정말 다 타버립니다. 정말 너무 우리 가슴 아픈 어떤 그런 순간이죠. 자, 이후 오랫동안요, 이 경복궁은 황폐한 이 빈터만 남아 있었죠. 그러다가 19세기 후반 이 고종이 집권하면서 그의 아버지 흥선대원군이 그동안 이 세도 정치로 위축되었던 어떤 조선 국왕의 그 왕권을 강화시키고 왕실의 위엄을 쫙 보여주기 위해서 경복궁을 다시 중건토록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 궁궐 다시 지으려면요, 어마어마한 돈 듭니다. 그죠? 이 경비를 국고만으로는 채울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 흥선대원군이 원납전이라고 해가지고 원에서 납부하는 돈이에요. 그러니까 기부금이죠. 재상 이하 모든 관리들에게 능력껏 기부하게 합니다. 그 결과 1865년에는 500만 냥, 이후에는 147만 냥, 막 11만 7천 냥 막 이렇게 걷게 되는데요. 이러다 보니까 이게 원래 원에서 납부하는 돈인데 <laughs> 나중에는 원망하면서 납부하는 돈이라고 이렇게 불리기도 했답니다.
그리고 또 돈이 필요했죠. 그래가지고 돈을 찍어내요. 그 돈이 뭐냐면 바로 당백전, 일당백. 예, 일당백이라고 하는 단어 기억나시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100배의 가치로 이렇게 불려버리는 어마어마한 고액 화폐를 만든 겁니다. 고액 화폐가 나오면 어떤 결과가 나오죠? 그렇죠. 인플레이션. 예, 물가가 올라가는 거예요. 화폐 가치는 떨어지고. 이런 현상들 때문에 굉장히 부작용이 많았습니다. 하여튼 이 어마어마한 이 경복궁 중건 사업을 하면서 엄청난 돈이 들어갔구나 라고 하는 것 여러분들이 한번 떠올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재건한 이 경복궁은요, 다시 일제강점기 때 또 파괴가 되죠. 일제는요, 이 자신들을 어떤 선전하거나 정말 이 박람회, 뭐 이런 자신들 어떤 그 근대적인 어떤 그런 문물을 좀 자랑하기 위해서 이런 행사 같은 거 하거든요. 이때 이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 경복궁의 그 여러 전각들을요, 정말 뜯거나 막 팔아가지고요, 막 없애거나 정말 만행이죠. 아, 정말 이 문화유산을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되는데. 자, 그러면 이제 경복궁을 나서 가지고요, 동쪽으로 가면 어떤 궁이 나올까요? 창덕궁이 나옵니다. 자, 이 조선시대 국왕이 머무는 궁궐은요, 법궁과 이궁 두 개의 궁궐 체제였습니다. 경복궁이 법궁이라면 이제 창덕궁은 이제 이궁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만약 궁궐이 하나만 있다고 한번 가정해 볼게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왕이 불안하겠죠. 만약에 불이 났어요. 자기 집이 불이 났어. 그럼 왕 어디 살아야 돼? 그죠? 불안한 거예요. 또 전염병이 돌았어요. 뜻하지 않은 병고 생겼어요. 어떻게 해야 돼요? 옮길 곳이 필요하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스페어가 <laughs> 필요하다는 겁니다. 스페어가. 그죠? 왕이니까. 그죠? 1가구 2주택자인가요? <laughs> 왕은 좀 더 많을 겁니다. 어쨌건 바로 이렇게 왕이 특별한 이유가 벌어졌을 때 옮겨야 될 수 있는 어떤 그런 궁궐이 꼭 필요했겠죠. 이궁이 바로 그런 용도로 활용됐던 궁궐이 되는 겁니다. 법궁, 예, 경복궁이 법궁이죠. 딱 기준이 되는 궁궐이고요. 혹시 병고가 생겼을 때 옮기는 궁, 이궁. 그 이궁의 가장 큰 기능을 했던 게 바로 창덕궁이다라는 것입니다. 이 창덕궁은요, 1405년 경복궁의 이궁으로 지은 그런 궁궐인데요. 경복궁의 동쪽에 위치한다고 해서 이웃한 창경궁과 더불어 동궐이라고 불렸습니다. 임진왜란으로 모든 궁궐이 정말 불에 타자 광해군 때 다시 짓고 또 고종 때 경복궁을 중건하기까지 그 법궁 역할을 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자, 앞에 제가 설명드렸잖아요. 경복궁이 있었는데 경복궁이 임진왜란에 불타버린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걸 방치시켰다는 얘기죠. 법궁인데. 그러면 이게 지금 불타서 방치된 상태니까 법궁의 기능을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그 법궁의 기능을 어디서 한 것이다? 조선 후기는 창덕궁에서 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궁궐 중에서 임금이 가장 오래 머물렀던 궁궐, 경복궁이 아니라 창덕궁입니다. 네. 자, 이 궁궐의 한번 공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정전은요, 궁궐에서 가장 중요한 곳으로서 좀 왕실의 어떤 각종 행사가 많이 열린 곳입니다. 경복궁의 정전은 어딘가요? 근정전입니다. 근정전. 예, 정말 정치를 정말 근면하게 정말 성실하게 정치를 해라라고 하는 어떤 그런 이름 딱 보이고 있잖아요. 그죠? 예, 정치의 중심, 정전, 근정전이죠. 그럼 창덕궁에는 뭐가 있을까요? 창덕궁에는 인정전이 있습니다. 정말 그 아주 이 덕에 의한 어떤 그런 정치를 또 펼치는 어떤 그런 곳, 이런 어떤 의미가 있겠죠.
이곳에서 새로운 임금님이 즉위한다든지 외국의 사신이 와서 임금에게 인사를 드리기도 하고 또 새해 첫날이나 동지 등에 임금과 신하가 모여 조회를 하기도 했습니다.
네, 그만큼 이 정전이라고 하는 것은요, 궁궐에서 좀 가장 그 권위가 있는, 그 규모도 가장 크고요, 아주 2층으로 아주 장엄하게 만든 공간이다. 거기가 바로 정전이 되겠습니다. 이제 궁궐에 이제 딱 들어가시면, 쭉 들어가시면 항상 우린 정전으로 향해요. 왜냐면 거기가 메인, 중심이니까. 자, 그럼 이 정전 둘러봤죠? 자, 그 다음 어딜 갈까요? 다음은 임금이 정무를 본다든지 또는 공부를 하는 곳이 있어요. 거기 어디냐면 바로 편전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이제 공부도 하고 신하들하고 이제 회의도 하고 모든 내용 뭐 이런 것도 이제 기록되기도 하고. 그러니까 실제로 임금이 실제로 그 정치를 주로 하는 공간은 바로 여기 편전입니다. 정전에서는 주로 이제 큰 어떤 그 즉위식이라든지 그 어떤 국가 행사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주로 이루어지는 것이고, 왕이 주로 신하들하고 이제 그 토론도 하고 정책도 결정하고 그런 곳은 주로 편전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정전, 그 다음에 편전 봤죠. 그 다음은 이제 뭐가 있을까요? 아유, 왕이 자는 곳, 주무시는 곳이 필요할 거 아니에요. 거기는 바로 침전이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창덕궁을 비롯한 궁궐 안에는요, 여러 전각들이 있어가지고요, 구중궁궐이라고 부르기도 했습니다. 창덕궁은요, 1997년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가 되죠. 현재 남아있는 조선의 궁궐 중에 그 원형이 가장 잘 보존되어 있어가지고요, 그 자연과 아주 조화로운 그런 배치가 아주 탁월하다라고 하는 점에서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일반적으로 이 경복궁을 비롯한 이 궁궐은요, 이 권위를 강조하고자 이 근정전을 중심으로 전각을 인위적으로 이 배치를 하는데요. 이 창덕궁은요, 경복궁은 좀 다르게 좀 자연지형을 크게 변형시키지 않고 산자락을 따라서 이 건물들을 그 골짜기에 턱 안기는, 굉장히 자연스럽고 아주 구불구불구불 이렇게 배치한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이 창덕궁은요, 자연과 인간이 만들어낸 정말 그 완전한 어떤 건축의 표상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자, 이번에는 창경궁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창경궁은요, 창덕궁과 함께 붙어있는 그 동궐, 경복궁이 동쪽에 있으니까 동궐인데요. 세종 때 그 상왕인 태종이 거처하여 수강궁으로 지었다가 1483년에 성종이 그 대비를 모시기 위해 지은 궁궐이 되겠습니다. 처음에는 뭐 별로 사용되지 않았는데요. 임진왜란 때 경복궁이 불타잖아요. 그죠? 예, 그러면서 궁궐들이 많이 불타는데 창덕궁하고 같이 다시 지어집니다. 그러면서 창덕궁과 함께 조선왕조 역사의 어떤 중심 무대가 되기도 합니다. 어떤 일들이 있었냐고요? 아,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죠. 이곳 창경궁에서는 여러분들 숙종의 사랑을 받던 그 누굽니까? 장희빈. 그죠? 그 장희빈이 쫓겨난 곳이에요. 또 영조의 아들 누구예요? 사도세자. 그 사도세자가 뒤주에 갇혀 죽은 곳입니다. 일제강점기에는요, 어땠습니까? 동물원이었어요, 동물원. 제가 어렸을 때 창경원에 갔던 기억납니다. 예, 일제강점기부터 제 어렸을 때부터 정말 동물원, 예, 창경원, 이렇게 뭐 동물원 식물원으로, 이게 말도 안 되는 거죠. 아니, 그 신성한 그 공간에 그 동물의 그 배설물들이 나는 그 냄새, 와. 왜 저는 그때 아무 생각도 없이 그 창경원의 동물들을 보면서 희희낙락을 했을까요? 아, 정말 역사의식이라는 게 참 이래서 중요한 것 같아요. 그죠? 어쨌건 그 창경원을 격화되어가지고 정말 수난을 당했던 정말 슬픈 역사를 간직한 그런 궁궐이기도 했죠. 자, 이번엔 그럼 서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울의 5대 궁궐 중에 서쪽에 위치한 궁궐 경희궁부터 한번 보죠. 자, 경희궁은요, 또 다른 궁궐인 덕수궁, 이제 경운궁이라고 하죠. 이 덕수궁과 함께 서울의 우백호, 좌청룡 우백호에서 그 우백호인 그 인왕산 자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경희궁은 일제강점기에 일본인 학교가 세워져가지고 각종 전각들이 또 헐려나가는 거예요. 예, 헐려나가가지고 이 궁궐이 아주 파손돼가지고 지금도 원래의 모습 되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덕수궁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덕수궁의 옛 이름은 경운궁이었습니다. 원래는 그 성종의 형인 그 월산대군의 집이었는데요. 1592년 임진왜란 때 왕궁이 모두 불타가지고 선조가 1593년 이곳으로 옮겨 정릉동 행궁으로 불리다가 광해군 때 경운궁으로 개칭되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다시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흥선대원군의 그 경복궁 중건과 관련해서 맞는 답을 지금 찾는 문제잖아요. 한 명씩 볼까요? 자, 윤주 학생이 지금 뭐라고 얘기하냐면 세도 정치로 실추된 왕실의 권위를 되찾으려 했다.
그죠? 흥선대원군이 경복궁을 준 것을 왕실의 위엄을 되찾으려고 했잖아요. 맞는 내용입니다. 자, 동혁 학생은요, 원납전을 징수하고 당백전 발행했다고 했네요. 맞는 얘기죠? 네, 어마어마한 경비를 대기 위해서 원납전을 징수하고 당백전을 발행한, 예, 그런 모습들 맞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지연 학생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연 학생 같은 경우에는 예, 붕당의 폐단을 극복하는 차원에서 양반들이 적극 지지했다? 아유, 그렇지 않죠, 여러분들. 사실은 경복궁에 그 들어가는 나무들 있잖아요. 그 나무들은 양반들의 그 선산 있잖아요. 그 선산에 있는 나무들을 또 베어와가지고 또 이게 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양반들이 굉장히 불만이 많았죠. 게다가 또 원납전, 돈까지 엄청 내야 되니까 불만이 많았죠. 그래서 옳은 그런 설명은 아니겠습니다. 도엽 학생 한번 볼게요. 왕권이 안정되어 민씨 일파를 제거할 수 있었다? 아직 흥선대원군 시기에는 아직 민씨 세도 어떤 그런 정부 들어오지 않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거 틀린 내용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윤주하고 동혁 학생이 맞습니다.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요, 조선의 그 궁궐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화려하게만 보였던 그 궁궐이 간직한 여러 이야기들, 그 안에는 좋았던 역사도 있고 또 아팠던 역사도 있고 굉장히 많은 이야기들이 그 궁궐에 담겨져 있습니다. 여러분들 궁궐에 한번 가보세요. 궁궐에 가셔가지고 그냥 건물을 한번 쑥 둘러보고 오는 그런 거 말고요. 그 건물 하나하나에 담겨있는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아까 제가 설명드렸잖아요. 어느 궁궐에 갔더니 창경궁에 갔더니 바로 이 공간이 바로 사도세자의 죽음이 있었던 공간, 이런 것들을 떠올려 보면서 한번 궁궐을 한번 쭉 한번 다녀보시면 또 합니까? 인생에 대해서 또 해답을 또 얻을 수 있을지. <laughs> 왕이 되었다는 어떤 느낌을 가지시고 한번 궁궐 투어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미있는 궁궐의 이야기 마치면서요, 다음 시간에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